나는 지난 4개월 동안 카페인과 의지력으로 살았는데 늦은 밤, 이른 아침 출근, 주말에는 친구들과 외출하는 대신 스프레드시트를 보느라 시간을 보냈다. 이것은 단순한 계약이 아닙니다. 제 커리어 전체를 바꿀 수 있는 엄청난 기회였습니다. 지치는 모든 순간, 내가 겪은 모든 희생은 마침내 마지막 프레젠테이션에서 구체화되었습니다. 고객은 매우 만족했고 모든 세부 사항을 칭찬했으며 계약서에 완벽하게 서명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았던 건 내가 받은 보상이었어. 나는 책상에 앉아서 이메일을 적어도 10번은 반복해서 읽으면서 한 문장을 머릿속에 새겼다. 에블린, 너는 예상보다 더 열심히 일했어. 개인적인 감사의 뜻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경기가 즐거웠으면 좋겠어요. 이메일에는 슈퍼볼 티켓 2장이 첨부되어 있었고 맨 앞줄에서 40야드 라인에 앉았는데 나 같은 축구 팬에게는 꿈이 실현된 일이었다. 내 심장은 놀라움과 흥분으로 두근거렸다. 몇 달 동안 쉬지 않고 일한 끝에 이런 감사를 받는 것은 내 노력에 대한 가장 분명한 인정과 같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화면에 나오는 단어가 아니라 제가 제공한 모든 것에 대한 확인이며 제 노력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내담자가 주는 가시적인 보상입니다. 티켓 2장을 손에 쥐는 순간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슈퍼볼을 내 눈으로 직접 보게 될 거라는 생각에 행복이 밀려오는 순간을 상상했다. 기대감에 휩싸여 숨이 막힐 지경이 되었고 이메일을 출력하고 모든 세부 사항을 다시 확인하고 이 의미 있는 순간을 기억하려고 애쓰는 동안 손이 떨렸습니다. 그러나 기쁨과 자부심 사이에 갑자기 막연한 예감이 나타났다. 나는 이 보상을 동료와 나누거나 내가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한 가치 있는 기념품으로 간직하는 것을 상상했다. 이 이메일은 단순한 감사를 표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끊임없는 노력이 인정받았다는 확인이자 이정표입니다. 그 순간 나는 마치 깨어있지 않은 밤, 스트레스와 희생의 모든 밤이 마침내 보상을 받은 것처럼 무적이라고 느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작은 불안감이 스며들기 시작하는데 일의 세계에서는 때때로 보상이 약속 그 자체만큼이나 취약해질 수 있다. 그래도 나는 이 영광스러운 순간, 모든 노력이 눈에 보이는 기쁨으로 바뀌는 드문 순간을 즐길 수 있었다. 때로는 진정한 노력에는 보상이 주어지며 작은 선물조차도 당신의 노고를 진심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의 마음에서 나올 때 큰 의미가 있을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이메일을 받은 지 3일 후 나는 사무실에 앉아서 내 상사인 로버트 파울러가 들어와 보기 드문 미소를 지으며 슈퍼볼 티켓 2장을 건네주는 순간을 기다렸다. 하지만 그런 순간은 오지 않았다.
대신 로버트는 노크도 하지 않고 방으로 불쑥 들어와서는 마치 호의를 베푸는 것처럼 태연하게 팔짱을 끼고 있다. 좋은 소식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는 편안한 어조로 말했다. 나는 혼란스러움을 감추려고 애쓰며 미소를 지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 프로젝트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로버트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뭔가 잘못되었다. 그의 눈은 계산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래, 아주 잘했어. 그래서 제가 티켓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나는 얼굴을 찌푸렸다. 티켓이요? 그는 내가 천진난만한 아이인 것처럼 한숨을 쉬었다. 에블린, 고객들은 종종 회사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티켓을 보냈지만 실제로는 회사 전체를 위한 선물이었습니다. 그 말은 등골이 오싹하게 했다. 아니요. 나는 차분한 목소리로 천천히 말했다. 이메일은 이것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감사의 표시임을 분명히 합니다. 로버트는 중요하지 않은 세부 사항이라는 듯이 손을 흔들었다. 이해는 하지만 비즈니스에서는 때때로 전략적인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나는 이미 준비를 해두었다. 경기의 잠재적인 투자자를 데려오겠습니다. 회사의 가장 유익한 옵션입니다. 불공평하다는 느낌이 나를 사로잡았다. 넉 달 동안 쉴 새 없이 노력했는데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대하는 걸까? 나는 인정받기를 기대하고 있었지만 상사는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할 보상을 뻔뻔스럽게 빼앗아갔다. 이건 불공평해. 나는 목소리를 억누르며 말했다. 로버트가 웃었다. 이 직업을 가진 것에 감사해야 해. 그게 진정한 보상이야. 나는 이를 악물고 분노를 억누르려 애썼다. 이것은 축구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존중의 문제입니다. 그는 마치 내가 순종해야 하는 순종적인 직원인 것처럼 내 책상을 두드렸다. 이해하리라 확신합니다. 걱정 마. 또 다른 기회가 있을 거야. 그는 자신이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를 저질렀다는 사실을 모른 채 떠났다. 나는 사무실에 다시 앉아서 손톱이 피부 깊숙이 파고들 정도로 손을 꽉 움켜쥐었다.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었지만 충동적으로 반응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상황을 역전시키고 싶다면 현명하게 플레이해야 한다. 내가 다음에 뭘 할 것 같아? 이 이야기의 극적인 전개를 따라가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나는 로버트의 뒤에서 막 쾅 하고 닫힌 사무실 문을 바라보았고 여전히 숨이 가빠졌다. 그는 정말 내 노력을 뻔뻔스럽게 훔쳐서 아무런 대가를 치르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할까? 나는 서두르는 타입이 아니다. 분노는 나를 통제력을 잃게 만들 뿐이었고 나에게는 계획이 필요했다. 그 자리에서 그를 쓰러뜨릴 계획이었다. 고객이 보낸 이메일을 다시 열어 모든 단어를 다시 읽습니다. 이걸 개인적인 감사라고 생각하세요. 의심할 여지 없이 그 티켓은 저를 위한 것입니다. 회사가 아닙니다. 하지만 로버트는 그렇지 않았다. 나예요. 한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만약 내가 로버트와 직접 대면한다면 나에게는 기회가 없을 것이다. 그는 더 강력한 내 상사입니다. 하지만 고객에게 알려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전화기를 들고 간단하지만 암시적인 메시지를 보냈다. 슈퍼볼 티켓으로 저를 생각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저는 그 신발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 신발들은 회사의 다른 사람에게 주어졌습니다. 곧 다시 뵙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명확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씨앗 하나만 뿌리면 고객이 나머지는 스스로 배울 수 있습니다. 1분도 채 지나지 않아 전화벨이 울렸다. 당신은 진실을 말하고 있습니까? 누가 가져갔지? 나는 미소를 지었다. 미끼가 미끼를 물었습니다. 나는 순진한 역할을 했다. 잘 모르겠다. 다만 그들이 내게 다가오지 않는다는 것만 알 뿐이다. 하지만 괜찮아요. 그냥 작은 실수일 뿐이에요. 고객이 즉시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가 이메일을 읽고 자신의 개인적인 재능이 자신의 목적을 위해 이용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화를 내는 모습을 상상했다. 몇 분 후 또 다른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내가 처리할게. 아무 말도 하지 마. 빙고. 나는 의자에 등을 기대고 아드레날린이 온몸으로 퍼지는 것을 느꼈다. 그 경기는 진짜 슈퍼볼이 아니었다. 실제 경기는 월요일에 바로 이 사무실에서 열립니다. 하지만 아직 멈추지 않았습니다. 로버트가 자신의 무덤을 파도록 해야 합니다. 나는 하루 종일 조용히 정보를 수집했다. 나는 그가 입을 다물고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고 곧 있을 그의 출장에 대해 누군가에게 자랑할 것이 분명하다는 것을 알았다. 정오가 되어서야 휴게실에서 자부심으로 가득 찬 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맨 윗자리는 40야드 라인에 있습니다. 큰 투자자와 함께 갈 것입니다. 이와 같은 관계는 비즈니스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나는 문틀에서 한 걸음 물러서서 웃지 않으려고 입술을 깨물었다. 잘했어, 로버트. 그냥 자폭을 계속하세요. 금요일, 로버트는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일찍 사무실을 나섰고 자신이 모두를 속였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슈퍼볼이 열리는 도시로 가는 비행기에 올랐다. 하지만 그가 땅에 닿았을 때는 이미 덫이 놓여 있었다. 나는 그 일요일 밤에 슈퍼볼을 안았다. 내가 더 이상 럭비를 좋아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진짜 경기가 월요일 아침 바로 사무실에서 열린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는 단 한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다. 오전 9시 7분 로버트가 선글라스로 얼굴의 절반 가까이를 가리고 손에는 커피를 들고 호화로운 주말을 보낸 사람의 우쭐한 표정으로 걸어 들어왔다. 그는 눈길도 주지 않고 내 책상 너머로 걸어가더니 자기가 이겼다고 굳게 믿었다.
나는 그저 미소를 지었다. 정확히 오전 9시 30분에 내 화면에 모임 초대가 뜨였습니다. 주제 Customer Collaboration Review, 장소 주회의실, 참가자 고위 경영진 로버트 파울러, 고객 대표 에븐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진짜 게임이 막 시작되었습니다. 나는 차분한 태도로 회의실에 들어갔다. 로버트는 다리를 꼬고 테이블 상석에 앉아서 마치 자신이 모든 상황을 통제하고 있는 것처럼 자신감 있는 표정이었다. 하지만 손님들이 들어왔을 때 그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 여성이 동행했는데 안드레아 할로웨이 기업 파트너십 담당 부사장이었다. 로버트의 눈에서 긴장감이 느껴졌다. 손님은 공손하게 미소를 지었지만 눈은 차가웠다. 회의가 시작되기 전에 질문이 있었습니다. 에블린, 경기는 즐거웠어? 방이 침묵에 빠졌다. 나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당황한 척했다. 성냥이요? 나는 눈을 깜빡였다. 안 갈래요? 고객의 표정이 순식간에 바뀌었다. 이상하네. 내가 직접 너한테 슈퍼볼 티켓 2장을 보냈거든. 로버트는 몸이 굳어졌다. 나는 그가 빨리 생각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 그는 씁쓸하게 웃었다. 아, 조금 혼란스럽습니다. 에블린은 참여할 수 없었어. 그래서. 손님은 십자가를 긋고 말을 끊었다. 그래서 누가 떠났나요? 로버트는 말을 더듬기 시작했다. 나는 중요한 파트너를 데려왔어요. 안드레아는 몸을 숙이고 날카로운 목소리로 말했다. 그러니 제가 분명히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원에게 준 슈퍼볼 티켓 2장을 가져다가 허락 없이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했습니까? 로버트는 침을 꿀꺽 삼키며 침착함을 유지하려 애썼다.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해왔다. 손님은 목소리를 낮추었고 그의 눈은 방을 얼어붙게 하는 것 같았습니다. 누구와? 로버트는 숨을 헐떡였다. 나는 그가 궁지에 몰렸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더 이상 거짓말을 할 수 없었다. 그가 슈퍼볼에 데려온 사람은 중요한 투자자가 아니라 그의 처남이었기 때문입니다. 손님은 일어나서 넥타이를 조정했습니다. 직원들마저 속이려고 하는 놈과 계속 협력할 수 없어요. 안드레아는 단호한 목소리로 고개를 끄덕였다. 로버트, 당신은 회사의 윤리강령을 심각하게 위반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즉시 처리할 것입니다. 로버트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다. 그는 방을 둘러보며 도움을 구했지만 그의 곁에는 아무도 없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테이블에 손을 얹은 채 가만히 앉아 있었다. 로버트가 자살했기 때문입니다. 로버트가 전세를 역전시킬 방법을 찾으려고 애쓰는 동안 방이 조용해졌다. 하지만 탈출구는 없었다. 안드레아는 차분하면서도 날카로운 목소리로 서류 한 장을 넘겼다.
로버트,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 이 여행 비용을 회사 자금으로 지불하셨습니까? 비행기표, 호텔, 식사. 로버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는 침착하려고 노력했지만 모두들 그의 눈에서 걱정을 볼 수 있었다. 나는 그게 영접 비용의 일부라고 생각해요. 그는 더듬거리며 말했다. 손님은 웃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유머가 전혀 없었다. 리셉션? 중요한 투자자? 또는 당신의 가족은요? 이때 회의실 전체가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로버트는 자신을 위한 호화로운 휴가를 즐기기 위해 공금을 횡령했습니다. 안드레아는 고개를 끄덕였다. 당신의 지출 보고서를 검토했습니다. 귀사가 회사 정책을 심각하게 위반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충분한 증거가 있습니다. 로버트는 항의하려고 입을 열었지만 손님은 차가운 눈으로 일어섰다. 당신이 아직 여기 계신다면 이 회사와 계속 협력할 수 없습니다. 그 선고는 사형 선고와 같습니다. 로버트는 회사의 고위층에게 돌아서서 도움을 기다렸다. 하지만 아무도 그를 보호하려 하지 않았다. 그는 더 이상 자산이 아니었고 짐이 된 존재가 되었다. 안드레아는 칼처럼 날카로운 목소리로 서류를 챙겼다. 로버트, 우리가 내부 조사를 진행하는 동안 즉시 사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버트는 일어섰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패배했다. 그는 분노와 수치심으로 얼굴이 붉어지며 방을 나섰다. 나는 그를 쳐다보았지만 웃으려는 생각은 아니었다. 그럴 필요는 없었다. 그의 패배는 충분하고도 남았다. 손님은 차분한 목소리로 나를 돌아보았다. 에블린, 일어난 일에 대해 미안해. 네가 그 표를 구했는지 확인했어야 했는데. 나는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미소를 지었다. 사과할 필요 없어요. 모든 것이 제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안드레아는 서류 하나를 내밀었다. 에블린, 이 프로젝트에서 대부분의 작업을 수행한 사람은 당신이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당신을 계정 관리자 직책으로 승진시키고 싶습니다. 나는 계약서를 내려다보았다. 임금 인상, 더 많은 권력, 그리고 내 능력에 걸맞은 지위였다. 나는 고개를 들고 자신있게 미소를 지었다. 받아들입니다. 로버트는 내 보상을 훔치려고 했지만 결국 모든 것을 내어주었습니다. 로버트가 떠난 후 사무실은 속삭임으로 가득 찬 것 같았다. 고위급 파트너가 모두의 눈앞에서 제거되는 것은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나는 다시 책상으로 돌아가 방금 서명한 프로모션 계약서를 바라보았다. 로버트는 내 보상을 빼앗으려고 했지만 오히려 그는 자신의 경력을 망쳐버렸습니다. 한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내부 이메일이 전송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로버트 파울러는 더 이상 회사의 직원이 아니다. 우리는 그에게 앞날의 행운을 빕니다. 나는 그것이 환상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그것을 두 번 읽었다. 로버트는 사라졌다. 알 수 없는 번호에서 온 메시지로 전화기가 진동했습니다. 로버트 파울러, 당신이 이겼습니다. 이 작은 승리를 즐기길 바란다고 말했다. 나는 화면을 응시한 다음 간단한 메시지를 입력했다. 이 승리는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당신 자신을 파괴하는 것이지 내가 아니야. 1년 후 최고 전략 책임자로서 새 사무실에 앉아있던 나는 로버트가 회사를 불법 해고로 고소했다는 뉴스를 읽었다. 나는 그저 미소를 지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교훈을 결코 배우지 못합니다.